도쿄의 공기가 달라졌다. 2025년 11월 1일 도쿄 국제포럼홀 A. 그날 무대에 오른 사람은 트롯의 폭풍이라 불리는 박서진이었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에는 일본의 자존심, 유다이. 세 번의 무대, 세 번의 충돌, 세 번의 감정 폭발. 누군가 말했다. 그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전설이 다시 쓰인 밤이었다. 무대의 시작은 잔잔했다. 그러나 첫 소절, 아리랑 물결표 아리랑 물결표 아라리요 가호란을 울리자 일본 관객의 표정이 서서히 변했다. 눈을 감고 들으면서 손을 모으는 팬들, 무대 가까이에서 울음을 터뜨린 한국 팬들, 그리고 카메라를 들던 일본 팬들의 손이 떨렸다. 이게 진짜 한국의 혼이구나 라는 말이 공연 직후 일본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 박서진의 아리랑은 단지 노래가 아니었다. 그건 세 번의 무너짐을 통해 완성된 이야기였다. 첫 번째 무너짐은 감정이었다. 유다이와의 1차 대결에서 그는 눈물을 삼키며 노래를 끝냈다. 하지만 그 눈물은 패배의 눈물이 아니었다. 두 번째 무너짐은 육체였다. 리허설 중에 목이 잠겼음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세 번째 무너짐은 영혼이었다. 무대 마지막, 그는 이 노래는 한국과 일본을 잇는 다리입니다 라며 무릎을 꿇고 아리랑을 불렀다. 순간 조용하던 객석에서 수천 명의 함성이 터져나왔다. 공연이 끝나자 SNS는 폭발했다. 박서진 때문에 울었다. 유다이도 감동받은 듯한 표정이었다. 그의 아리랑은 한일의 경계를 없앴다. 팬들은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감정을 공유했다. 일본 팬클럽에서는 이건 음악 이상의 순간이었다 며 자발적인 기부 모금이 시작되었다. 한국 팬들은 박서진 아리랑 기적 해시태그를 달고 영상 클립을 실시간으로 올렸다. 단 12시간 만에 유튜브 클립 조회수는 300만을 돌파했다. 그날 이후 일본 언론은 박서진을 감정의 사무라이라고 불렀다. TV 아사히는 그의 무대는 한류를 넘어 인류의 공감이었다 고 평가했다. 반면 유다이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는 나를 세 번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두 아티스트의 눈빛 속엔 경쟁이 아닌 존경이 있었다. 한국 팬들은 더욱 뜨거웠다. 커뮤니티에는 박서진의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자부심이다. 그가 무너질 때마다 관객의 마음이 함께 떨렸다 는 글이 이어졌다. 일본 팬들도 그의 목소리엔 국경이 없다 는 댓글로 화답했다. 두 나라 팬들이 한 무대에서 함께 울고 함께 박수를 치는 모습은 한일음악사에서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 무대 뒤에 박서진은 담담했다. 무너진다는 건 나를 새로 세우는 과정이에요. 오늘의 무대는 제 인생의 리셋이었습니다. 그는 유다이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고 두 사람은 서로 포옹했다. 그 순간 객석에서는 브라보 라는 외침과 함께 수백 개의 플래시가 터졌다. 공연 다음 날 일본의 여러 매체들은 이 장면을 음악이 외교를 이긴 밤이라 칭했다.
한일 수교 60주년의 해에 펼쳐진 이 공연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선 하나의 역사였다. 그날 밤 도쿄는 울었고 서울은 감동했다. 팬들의 반응은 여전히 뜨겁다. 그는 무너질수록 아름답다. 박서진의 노래에는 생명이 있다. 한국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가 무대에서 눈을 감던 순간을 슬로모션으로 편집한 영상이 수십만 개나 올라왔다. 일본의 팬들은 다음엔 한국 무대에서 다시 만나자 며 포스터를 자발적으로 제작해 SNS에 올리고 있다. 결국 이 밤은 하나의 결론을 남겼다. 진심은 언어를 초월한다는 것. 박서진의 아리랑은 일본의 팬들에게 한국의 혼을, 한국의 팬들에게는 자부심을, 그리고 두 나라 모두에게 음악의 힘을 새삼 깨닫게 했다. 그날 그는 세 번 무너졌지만 결국 세상은 그 무너짐 속에서 새로운 다리를 봤다. 그것이 바로 박서진, 유다이를 세 번 무너뜨린 전설의 밤이 남긴 기적이었다.